오늘 제가 뭘 찍어볼 거냐면요. 저의 삶의 질을 높여준 몇 가지 제품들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예전에는 그냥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그냥 별 생각 없이 살았는데 제가 운동도 꾸준히 하고 점점 건강을 챙기게 되면서 좀 삶에 있어서 편의를 도와주는 제품들이라든지 내 건강에 좋은 제품들을 자꾸 찾게 되더라고요. 제가 나름 굉장히 쇼퍼홀릭인데다가 또 이것저것 많은 제품들을 구매한 경험으로 서치의 달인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의 이런 다양한 경험들을 바탕으로 직접 구매해보고 사용해보고 실제로 정말 만족했던 애들을 가지고 와봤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 구강청결에 관련된 제품들 몇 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가장 먼저 전동 칫솔과 구강세정기입니다. 저는 사실 치아 자체가 그렇게 건강하지는 않은 치아예요. 관리를 열심히 해줘도 되게 잘 썩고 약한 이를 가지고 있어요. 치아는 특히나 잘못 관리하면 일단 병원비가 너무 비싸잖아요. 피부에는 되게 많은 신경을 쓰고 많은 돈을 들이지만 치아에는 또 그렇게까지 큰 신경을 쓰지는 않았던 것 같아서 치아도 피부만큼 잘 관리해줘야겠다 싶어가지고 새로 구매하게 된 제품들이었는데요. 원래는 제가 양치를 그냥 전동 칫솔 말고 일반 칫솔로 했었는데 일반 칫솔로 하고 치실하고 가글 해주고 이런 루트로 치아 관리를 했었는데 제가 영상에서 치실 사용하는 거를 보시고 어, 구독자분이 아쿠아픽, 워터픽 이런 거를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는 이름만 들어봤지 딱히 관심이 없었는데 또 치아도 똑같이 관리를 좀 잘 해줘야겠다 싶어가지고 찾아보다가 후기도 좋고 궁금해서 구매해보게 된 제품들이에요. 저는 아쿠아픽을 선택했는데 원래 이 구강세정기, 아쿠아픽 구강세정기 얘 하나만 사려다가 어, 이왕 구매하는 거 그냥 세트로 같이 전동 칫솔로 관리해주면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두 개를 같이 구매했어요. 실제로 되게 만족하면서 잘 사용하고 있고요. 이 두 가지 모두 cordless라고 해서 이게 충전 거치대인데 여기에 이렇게 그냥 꽂아서 충전을 하고서 간편하게 무선으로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일단 양치할 때 적정 시간이 이 분 정도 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냥 일반 칫솔로 양치하다 보면 조금 더 깨끗이 닦는다고 막 이 분보다 더 오래 양치하게 될 때도 있고 좀 힘 조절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오히려 치아가 상할 수도 있는데 전동 칫솔을 이용하면 좀 힘을 크게 들이지 않고서도 잇몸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 치아에 낀 음식물도 훨씬 잘 제거해주고 버튼을 누르고 진동이 시작되면 딱 이 분에 맞춰서 기기 작동하고 끝나거든요. 일 단계가 클린 모드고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소프트 모드, 조금 더 부드럽게 닦을 수 있고 세 번째로 누르면 마사지 모드라고 해서 양치하면서 마사지 기능도 같이 느낄 수 있는 그런 모드라고 하는데 저는 보통 마사지 모드는 잘 이용하지 않고 소프트 모드로 사용하고 있어요. 아직 그렇게 사용한 지 오래되지가 않아가지고 소프트 모드가 저한테는 제일 잘 맞더라고요. 좀 잇몸이나 치아에 무리가 가지 않게. 아무튼 사용한 지 오래되지는 않았지만 일반 칫솔보다 장점도 더 많고 치아가 좀 더 꼼꼼하게 더 잘 닦이는 기분이어서 잘 쓰고 있어요. 한번 완충시키면 좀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 점도 되게 편리했어요. 그리고 이 아쿠아픽 구강세정기, 얘가 사실 메인이거든요. 이 아쿠아픽은 이 용기에다가 물을 담아서 기기를 작동시키면 물줄기가 이 입구에서 세게 나와요. 그래서 칫솔로 양치 먼저 한 다음에 이걸 사용해주는 건데 이 안에 물을 담아서 입 안에 넣고 기기를 작동시키는 거예요. 이랑 잇몸 사이 음식물이 잘 끼는 그 부위에 이렇게 수직이 되도록 놓고 사용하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냥 이렇게 입을 벌리고 사용해버리면 물이 다 사방으로 튈 수가 있어서 이렇게 입 안에 넣고 사용해야 돼요. 입을 살짝 벌린 다음에 작동시키면 물줄기가 나오는데 물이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턱 밑으로 떨어지게. 처음 사용할 때 진짜 신세계더라고요. 얘로 이렇게 스케일링 하듯이 사용해주면 이 사이사이 끼어있던 음식물 찌꺼기들이 완전 깨끗하게 다 빠져나와요. 그래서 양치하고 마지막 단계로 얘 사용해주면 그렇게 개운할 수가 없어요. 처음 사용할 때는 물줄기가 너무 세가지고 당황스러운데 몇 번 사용하다 보면 금방 익숙해져요. 원래 양치를 하고 자더라도 입안에 남아있는 음식물 찌꺼기라든지 자면서 입안이 건조해지는 현상 때문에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어쩔 수 없이 구취가 날 때가 있잖아요. 이거를 사용한 날이랑 안 한 날이랑 차이가 좀 있어요. 훨씬 개운하고 그런 현상이 좀 줄어들어요. 이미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저는 이거 추천해주셨던 구독자분께 정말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용량이 큰 제품도 있는데 저는 이걸로도 충분해요. 무선이라서 사용하기도 간편하고 보관하기에도 좋고 아무튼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도 구강청결에 관련된 제품인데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좀 은근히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얘는 테라브레스라고 해서 미국에서 만들어지는 가글 제품이고요. 한국에서는 올리브영에서도 판매하고 있는데 음, 저는 큐텐이라는 직구 어플로 구매했습니다. 이게 제품 일부 성분 때문에 한국에서는 이 원래 제품으로 정식으로 판매가 되지 않고 성분이 조금 바뀌어서 판매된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제품에 들어있는 성분이 막 악영향이 있는 그런 성분은 아닌데 우리나라에 들여올 때 뭔가 기준 때문에 통과가 안 돼서 우리나라에서는 성분이 바뀐 형태로만 판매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구취 제거라든지 제품 사용감에 있어서 원래 제품과 한국 출시판이 조금 효과의 차이가 있다고들 많이 하셔서 저는 이왕 사는 거 성분 변화 없이 효과 확실한 원래 제품으로 구입하고 싶어서 그냥 직구로 구매했고요. 구취나 세균, 프라그 제거에 효과적인 그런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아침 저녁으로 양치 후에 사용해주고 있는데 그냥 일반 가글 하는 것처럼 이 뚜껑에 삼분의 이 정도 채워서 가글 해주면 되고요. 가글 시간은 일 분에서 이 분 정도가 딱 적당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용하고 나서 오 분 동안은 뭔가를 먹지 않는 게 좋다고 나와 있어요. 이게 미국의 해롤드 캐츠라는 의사분인지 약사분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분이 어, 본인의 딸의 입냄새 때문에 <laughs> 제작하게 된 제품이라고 여기 나와 있네요. 요즘에는 마스크 끼고 다니니까 조금만 좀 구강 청결에 신경을 덜, 쓰, 덜 써줘도 본인의 입냄새를 본인이 맡게 되는 그런 <laughs> 경우가 많이 생기잖아요. 이 제품 사용하고 나서 마스크 끼고 편하게 막 숨 쉬고 한숨 쉬어도 냄새가 안 나요. 보통 우리가 사용하는 그런 일반적인 가글처럼 막 화하고 시원하고 청량감이 느껴지고 그런 사용감은 아니고요. 처음 딱 입에 넣으면 좀 되게 맹물 같아요. 하면서 살짝 화한 느낌이 느껴지다가 딱 뱉어내고 나면은 되게 뭔가 개운해요. 아무튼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그런 가글의 맛은 아닙니다. 그래서 입안 자극은 확실히 없어요. 특히 저는 자기 전에 얘를 사용했을 때 수면 도중에 입안이 건조해지는 그런 현상에도 효과가 있더라고요. 자다 보면 입안이 되게 잘 마르게 되는데 자면서 입이 마르지 않도록 도와주는 효과도 있었어요. 이건 저만 느끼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얘도 엄청 만족하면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구강청결제는 입안의 세균뿐만 아니라 유익균까지 죽일 수 있어서 너무 자주 사용하는 것도 좋지 않다고 하니까 그것도 참고 부탁드릴게요. 다음은 제가 일상 영상에서 굉장히 많이 보여드린 포레오 진동 클렌저입니다. 저는 포레오의 루나 쓰리 센서티브 타입을 사용하고 있고요. 사실 그동안 영상에서 좀 여러 번 언급을 했었기 때문에 딱히 크게 별다른 설명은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의 사용법은 얼마 전 저의 브이로그에 담겨 있으니까 이 위에 카드 걸어둘게요. 참고해주세요. 저는 일단 얘를 쓰고 나서 피부의 질이 달라졌습니다. 워낙 잘 뒤집어지고 환경이나 음식, 화장품 영향을 되게 많이 받는 그런 민감성 피부다 보니까 잘 관리해줘도 금방금방 뒤집어지기는 하는데 그래도 저는 이 클렌저 덕분에 특히 좁쌀 여드름이나 블랙헤드에는 진짜 큰 효과를 봤어요. 모공에 피지가 되게 잘 쌓이는 피부라서 특히 화이트헤드, 좁쌀 여드름이 진짜 잘 생기는데 그냥 손으로만 세안하다가 얘 사용하고 나서 좁쌀 여드름이 예전에 비해서 진짜 잘 안 생겨요. 그리고 생기더라도 진짜 금방 없어져요. 손으로는 씻기기 힘든 모공 속까지 잘 청소해주는 그런 제품이고 아무래도 실리콘 브러쉬다 보니까 관리도 진짜 편하고 세균 번식의 위험도 없고 가격대가 부담스럽지 않다고 하면 거짓말이지만 또 이 정도 가격이라면 투자할 만하다라고 생각한 정말 만족하고 있는 뷰티 디바이스예요. 한 번 사용으로 블랙헤드나 화이트헤드, 좁쌀 여드름이 바로 없어지는 건 절대 아니지만 일주일, 한 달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진짜 피부가 많이 깨끗해지는 느낌을 받아요. 그리고 이 루나 쓰리는 어플이랑 연동해가지고 사용 시간이라든지 진동 단계를 조절할 수 있고요. 그냥 어플 없이 사용할 때는 이 뒤에 버튼을 두 번 누르면 바로 이렇게 작동합니다. 꾹 누르면 꺼지고요. 한 번 완충하면 배터리가 정말 오래가요. 매일매일 사용했을 때 몇 개월도 거뜬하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저도 얘를 처음 받고 딱 한 번만 충전했는데 지금 구매한 지 몇 달이 지났는데 아직도 한 번도 충전을 안 했어요. 배터리가 정말 오래가요. 진짜 잘 만든 기기입니다. 강추. 뭐 다음은 제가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던 것 중 하나인데요.
바로 여성 유산균입니다. 제가 브이로그 영상에서 뭐 영양제나 유산균 이것저것 챙겨 먹는 모습을 가끔씩 보여드렸는데 그거 보시고 따로 질문을 되게 많이 주시더라고요. 여러 번 언급하기도 했는데 제가 먹고 있는 건 자로우 펨도피러스 십억짜리 실온 보관 제품이고요. 실온 보관도 가능하다고는 되어 있는데 저는 무조건 냉장 보관해요. 유산균은 온도에 되게 예민해서 실온 보관이 가능하다고 쓰여 있어도 실온 보관하면 좀 제품이 금방 변질된다는 얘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실온 보관 제품이더라도 저는 냉장 보관하고 있고요. 저는 뭐 비타민이나 오메가쓰리, 철분제, 유산균 등등 좀 챙겨 먹는 게 다양한데 매번 뭐 하루에 그걸 다 먹지는 않고요. 생각날 때마다 그런 영양제 종류들을 이렇게 챙겨 먹는 편이에요. 근데 그 많은 영양제들 중에서도 특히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이 유산균, 여성 유산균입니다. 여성의 질은 되게 다양한 원인들로 쉽게 문제가 생기기도 하는데요. 그런 여자의 소중한 질 건강을 챙겨주는 제품이기 때문입니다. 유산균은 장 건강을 위한 유산균이랑 여자의 질을 위한 그런 유산균이랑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장을 위한 일반 유산균 말고도 이 여성 유산균을 여자분들은 따로 챙기는 걸 추천해요. 저는 여성 유산균을 국내 제품도 먹어보고 이것저것 먹어봤는데 이게 제일 저한테는 잘 맞았고 효과가 제일 좋았습니다. 제가 먹어본 중에는 제일 괜찮았어요. 그리고 제가 영양제 구매할 때마다 유튜브로 약사님들 영상을 많이 참고하는데 제가 유산균이나 다른 영양제 구매했을 때 참고했던 영상도 밑에 더보기란에 같이 걸어둘게요. 얘를 한 달 이상 꾸준히 먹으면 보통 다들 효과를 느끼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스트레스나 다른 원인들 때문에 질염이 되게 잘 생기는 편이었는데 처음 이거를 꾸준히 복용하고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확실히 분비물의 양이 현저히 줄어들더라고요. 십억짜리 제가 먹는 이 실온보관 제품이 있고 오십억짜리 냉장 보관 제품이 있는데 오십억짜리를 먹어보진 않았지만 저는 이걸로도 충분히 효과를 보고 있기 때문에 질 건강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한번 드셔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매일 아침 공복에 하나씩 꾸준히 챙겨 먹고 있어요. 다음도 여자 몸에 좋은 제품인데요. 크랜베리 만노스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입니다. 질 건강이 안 좋으면 방광도 같이 안 좋아질 확률이 높아요. 특히 여자는 남자에 비해 요도와 항문의 거리가 짧아서 균에 노출되고 감염되기가 쉬운 구조라고 합니다. 이때 유산균이랑 같이 먹으면 좋은 게 크랜베리랑 만노스예요. 크랜베리는 워낙 방광에 좋기로 유명한데 만노스는 좀 생소하시죠? 만노스 성분은 노폐물 배출이랑 방광염의 주 원인인 대장균을 제거해주고 균이 요로에 협착되는 거를 방지해주는 그런 성분이라고 해요. 복용하고서 실제로 방광염에 도움이 되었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저도 방광염이 생긴 적이 있는데 저는 방광염이라는 게 그렇게 고통스러운 건지 몰랐어요. 심할 때는 화장실에 다녀와도 계속 오줌이 마렵고 소변을 보더라도 잔뇨감이 엄청 심하더라고요. 그 느낌 때문에 다른 일을 하고 싶어도 집중도 안 되고 진짜 정말 고통스러웠어요. 그래서 저는 한번 그렇게 심하게 걸리고 난 이후로 방광의 건강도 함께 챙기게 됐습니다. 요로 방광 건강에 좋다고 해서 꾸준히 먹어볼 예정이에요. 얘는 이렇게 가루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요. 사실 맛있어요. 맛있어서 되게 좋아요. 종이컵 반 정도 양의 물에 희석시켜서 먹고 있는데 그냥 엄청 상큼하고 달달한 크랜베리 주스 먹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얘는 먹기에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제품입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잠을 제때 못 주무시는 분들께 특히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제품인데요. 짜잔! 비타퓨전의 슬립웰이라는 젤리예요. 이 비타퓨전이 미국에서는 뭐 비타민씨나 다른 뭐 영양제? 젤리? 그런 걸로 유명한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얘는 수면에 영향을 주는 호르몬인 멜라토닌이라는 게 들어가 있는 젤리예요. 저는 멜라토닌 삼 밀리그램짜리를 구매했고요. 보통 멜라토닌 삼 밀리그램 들어있는 걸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밤낮이 바뀐 생활을 정말 많이 해왔어요. 자야 될 때 푹 자고 딱 해 뜰 때 같이 일어나야 좀 생체 리듬이 좋아지는데 진짜 수면 시간도 불규칙하고 자다가 깨는 경우도 엄청 많고 시간 지날수록 이게 심해지니까 잠드는 것도 어렵더라고요. 피곤해도. 그래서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좀 이것저것 제품을 검색해보다가 얘를 직구로 구매했고요. 잠들기 삼십 분 정도 전에 얘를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섭취하면 된다고 해서 이걸 배송받자마자 그날 얘를 딱 두 개 먹고 침대에 누웠는데 진짜 이십 분 만에 잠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푹 잘 잤어요. 효과가 되게 좋더라고요, 저한테는. 그래서 Instagram 스토리 한번 올렸었는데 그때도 문의가 엄청 많이 왔어요. 오늘 이렇게 제대로 소개해드립니다. 저는 저만 좀 미약한 불면증이 있는 줄 알았는데 되게 많은 분들이 잠들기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원래 멜라토닌이라는 게 몸에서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호르몬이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영양제 개념으로 복용해도 의존성이나 내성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수면제나 수면 유도제에 비해서 부작용이 훨씬 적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의사 처방이 있어야 구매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서는 의사 처방 없이도 드럭스토어에서 그냥 구매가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서 보통 해외 나갔을 때 많이 사오거나 직구로 많이들 구매를 하더라고요. 멜라토닌은 빛에 반응하는 호르몬이기 때문에 밤에 금방 잠이 들기 어려운 경우에는 형광등 불빛이라든지 핸드폰 빛을 최대한 차단해야 자연적으로 분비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수면이 어려울 때 가끔씩 복용하는 것도 괜찮지만 근본적으로 생활 습관을 개선해서 자연적으로 잠에 드는 게 가장 좋겠죠? 심한 부작용은 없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고용량을 복용하거나 너무 지속적으로 복용할 경우에 기상 후에도 졸리거나 몽롱한 느낌이 들 수 있고 어지럼증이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자주 먹는 것보다는 정말 잠들기 힘들 때 혹은 며칠 간격을 두고 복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되게 맛있어요. 여기 슈가 프리, 무설탕이라고 써있는데 되게 달달한 복숭아 맛이라서 먹기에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젤리입니다. 맛있다고 막 여러 개 드시면 안 돼요. 여기에는 한 번 먹을 때 두 개 이상 먹지 말라고 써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요리책! 브이로그에서 구매하는 것부터 이거 보고 음식 만드는 것까지 제가 보여드렸던 적이 있는데 혼밥 해먹기 괜찮을 것 같아서 산 책이에요. 제목이 딱 끌리더라고요. 열 반찬 부럽지 않은 한 그릇 식사. 저는 혼자 살고 있잖아요. 음식을 직접 잘 해먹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매번 배달 음식을 먹거나 매번 사 먹을 수는 없으니까요. 근데 그렇다고 혼자 차려 먹기에는 되게 반찬 여러 개 두고 거창하게 차리기가 되게 귀찮고 번거롭고 치우기도 힘들잖아요. 근데 좀 혼밥하기 좋은 메뉴들이 되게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좀 어렵지 않고 간단한 메뉴들? 요즘에는 뭐 유튜브 영상으로도 되게 레시피가 많이 나오지만 저는 뭔가 이런 요리책이 하나쯤 갖고 싶었어요. 그날그날 어떤 메뉴를 먹어야 할지 고민될 때 아무거나 딱 펼쳐가지고 나오는 걸로 골라서 먹어도 되잖아요. 유튜브는 내가 어떤 거 먹고 싶은지 막 찾아야 되고 컨텐츠가 또 너무 많다 보니까 고르는데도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책 한 권 부엌에다가 두면은 아주 유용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 보고 잘 따라서 해먹고 있어요. 쭉 둘러보고 제가 특히 해먹고 싶은 요리에다가 이렇게 다 포스트잇으로 표시를 해뒀어요. 그래서 이런 요리책도 하나쯤 있으면 자취하는 사람에게 아주 유용하고 도움이 된답니다. 시간 절약도 해주고 간단하지만 좀 영양을 갖춘 그런 한 끼 식사를 딱 준비할 수 있는 요리책이라서 얘도 추천해드릴게요. 이렇게 요즘 저의 삶의 질을 높여준 제품들을 소개해봤습니다. 사실 부모님이랑 같이 살 때는 뭐 삶의 질을 높여주는 제품이고 뭐고 그냥 다 귀찮아 이러고 그냥, 그냥 살았는데 아무래도 혼자 사니까 이제 아우, 내 인생, 내 건강, 내 삶은 내가 챙겨야겠다 이런 생각이 점점 들더라고요. 아니, 생각이 들기도 전에 그냥 몸소 느껴져. 요즘에는 또 혼자 사시는 분들도 많고 삶의 편의를 좀 채워주고 싶기도 하고 건강도 챙기고 싶은데 어떤 제품을 골라야 될지 모르겠다 싶으셨던 우리 민들레 여러분들께 어, 저의 이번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올해 구매한 좀 생활, 생활에 도움이 되는 이런 제품들 중에 제가 가장 만족했던 제품들로 이렇게 몇 가지 추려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가장 탐나는 제품이 뭔가요? <laughs> 어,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들 중에 어, 사용해보셨던 제품이라든지 먹어보셨던 그런 제품이 있으면 간단한 후기도 댓글에 같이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 유용하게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꼭 한마디씩 남겨주세요. 저는 조회수 잘 나오는 것도 기쁘고 뭐 구독자 수가 오르는 것도 기쁜데 여러분이 남겨주신 댓글 읽을 때가 제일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소중히 남겨주신 댓글들 항상 잘 보고 있으니까 댓글 꼭 한마디씩 남겨주시고요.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 더 재밌게 준비해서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채널 놀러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저와 함께 예쁘고 깊이 있는 사람이 됩시다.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